성령칠은, 성령칠은 일곱 개 은사. 우리가 세례 견진 때 받았던 은사, 들어선 알고 있는데 이게 활동하는지를 모를 수가 있어요. 알려면 이거 다 외워야 되거든요. 성령칠은, 칠은 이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망원경. 이렇게 멀리 보라고 했죠. 멀리. 하느님의 시야로 멀리 보고, 그러니까 내 좁은 시야가 아니고 하느님의 시야. 지혜, 지혜입니다. 지혜. 그 다음에 지식. 머리에 손을 대고 하느님이 창조하신 내 두뇌로 하느님의 말씀들을 습득하는 거예요. 지혜, 지식, 그 다음에 이해. 잘 듣고 잘 이해하는 겁니다. 깨닫는 거예요. 이해. 그 다음에 의견. 손을 이렇게 맞잡고 의견. 하느님과 나의 의견, 나와 이웃의 의견. 의견을 듣는 거예요. 상호 교류하는 거예요. 의견, 의견을 묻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굳셈, 굳셈. 용기의 은사라고도 하고 굳셈. 이 굳셈의 은사가 있어야 뭔가를 적극적으로 용기를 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할 말을 하고, 손을 모으고 효경, 효경. 이 효경은 하느님에 대한 효경. 그리고 이게 부모, 내가 부모님을 대할 때 하는 효경을 바탕으로 해서 결국에는 하느님께 효경을 다한다라는 그 은사인 거죠. 또 은사 없으면 효를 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뛰어가라고 했잖아요. 제가 뛰어가라고. 이게 뭐예요? 하느님을 두려워함, 경외인데 하느님이 두려워서 뛰어가는 게 아니고 내가 죄를 지으면 하느님이 슬퍼하시니까 죄로부터 뛰어간다라고 했죠. 죄로부터 도망간다. 그래서 성령 칠은이에요. 성령 칠은. 지혜, 지식, 이해, 의견, 굳셈, 효경, 하느님을 두려워함. 이거를 저는 그 여기에 교리교사들이 있다면 아이들 좀 가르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적어도 저는 견진 때 아이들이 이런 것들을 그 인식한 상태에서 견진 받아야 되는데 그런 견진 교리가 충분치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이렇게 동작으로 하면 그래도 적어도 알, 알 수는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공동체 유익을 위한 아홉 가지 은사죠. 이거는 개인 경고예요. 성령 칠은은 개인 경고를 위한 칠은이고, 공동체 유익을 위한 아홉 가지 은사는 마찬가지로 지혜의 말씀 은사, 지식의 말씀 은사가 있어요. 이거는 지혜의 지식이랑 비슷하죠? 똑같이 해볼게요. 지혜의 말씀 은사, 지식의 말씀 은사. 그 다음에 이제 믿음, 치유, 기적이에요. 믿음, 기적, 치유가 있는데 이렇게 하죠. 믿음. 아, 손을 이렇게 올리죠. 믿음, 기적. 그래서 가슴에 한 손 올리고 믿음. 믿음이 있어야죠. 두 손을 올리고 기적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치유. 이렇게 하죠. 믿음, 기적, 치유. 이렇게. 믿음은, 믿음, 기적, 치유는 세 개는 따라다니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기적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동시에 외우는 거예요. 믿음, 믿음, 기적, 치유 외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령한 언어. 입에 손을 대고. 네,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신령한 언어. 예언. 이렇게 하죠. 신령한 언어, 예언. 한 손으로 올리면서 어차피 입으로 하는 거잖아요. 신령한 언어, 예언. 아셨죠? 신령한 언어, 예언. 예언도 신령한 언어를 할 수 있거든요. 신령한 언어, 예언. 그리고 해석. 해석. 신령한 언어, 예언, 해석. 그리고 식별. 이렇게 하죠. 자, 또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 성령 칠은하고 성령의 열매는 동작으로 만들었었는데 공동체 유익을 위한 아홉 가지 은사는 못 만들었었는데 지금 만들었어요. 지혜의 말씀 은사, 지식의 말씀 은사, 믿음, 기적, 치유, 신령한 언어, 예언, 해석, 식별. 이게 공동체 유익을 위한 아홉 가지 은사인데 이것도 알고 있어야, 하느님이 주신 훌륭한 두뇌로 알고 있어야 내가 지금 구일 기도를 하면서 청할 거 아닙니까? 청하여라 받을 것이다. 구하여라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누가 자녀가 빵을 달라는데 뱀을 주겠느냐? 생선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 아비가 악하면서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얼마나 좋은 것, 곧 성령을 더 잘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그러는 거죠. 일단 구일 기도를 하는 이 구일도 개념이 없는 분들이 있는데 이 구일을 인식하고 지내는 분들은 받으셔야죠. 적어도. 이거 이 중에서 뭐 뽑기 하면서 뭐 뽑기 하면서 아, 난 치유받아야지. 뽑고 어, 치유다. 이건 뭐 어, 십 년 기도의 은사네. 나 이거 받아야지. 뽑기는 뽑기 좋아하지 마세요. 뽑기 <laughs> 아닙니다. 다 받을 수 있어요. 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냥 다 달라고 하세요. 그냥 다 달라고 하시고 믿으세요. 받았다고 믿으세요. 그럼 주어질 겁니다. 이거 은사는 선물이에요. 거저 주시는 선물이에요. 다 받는다고 생각하죠. 받으세요. 받고 쓰세요. 쓰십시오. 여러분들 이웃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쓰셔야 돼요. 이렇게 성령칠은, 다시 해볼게요. 성령칠은 지혜, 지식, 이해, 의견, 굳셈, 효경, 하느님을 두려워함, 그리고 공동체 유익을 위한 아홉 가지 은사, 지혜의 말씀 은사, 지식의 말씀 은사, 믿음, 기적, 치유, 신령한 언어, 예언, 해석, 식별. 이 아홉 가지 공동체 유익을 은사는 공동체를 위해 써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열매는 뭐냐면 사랑, 기쁨, 평화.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시계 보는 거예요. 인내, 친절, 선행. 친절하면 따봉, 이제 선행까지 나아가면 따따봉. 친절, 선행, 성실, 온유, 절제. 사랑, 기쁨, 평화, 인내, 친절, 선행, 성실, 온유, 절제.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예요. 성령의 열매. 이 성령의 열매를 가지고 우린 식별할 수 있습니다. 왜냐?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 맺어집니다. 좋은 나무에게서 나쁜 열매가 맺힐 수 없고 나쁜 나무에게서 좋은 열매가 맺힐 수 없다.
열매입니다. 이 성령의 열매를 보고 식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지금 이 구 일간의 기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